태안의 저녁, 형님들과 동생과 태안 동부시장 내 명화수산에 왔습니다. 새조개와 그리고 쭈꾸미로 샤브샤브를 해먹기로 하였습니다. 쭈꾸미가 먹물을 뿜었습니다. 맛있게 밥을 먹고요. 주인장과 그리고 또 일하시는 분들과 같이 사진도 찍었습니다. 다음에 태안에 오면 꼭 들러야겠습니다. 백화산 삭선리에서 정상을 찍고 원점회귀하는 코스입니다. 백조알이고요. 그리고 마을을 한번 굽어다 보았습니다. 올라가다 보면 태을암이 보이고요. 태을암에는 백제시대의 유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공덕비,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시면 이렇게 벽에, 바위 벽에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삼존 불상이고요. 백제시대의 유물이라고 합니다. 이 건물 안에 삼존 불상이 있었고요. 조금 더 올라가면 바위에 이렇게 바둑판 모양도 새겨져 있습니다. 나무에는 이렇게 무슨 나무인지 붙여놓은 모습이 있고요. 정상으로 올라가는 데크입니다. 데크길을 따라 올라가다가 잠시 태안읍도 바라다 보고요. 데크길을 따라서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면 정상에 바로 닿게 되는데요. 역시 백제시대답게, 백제시대 유물답게 바위에 글씨 새겨져 있고요. 백화산성 안내도가 있고요. 그리고 태안읍내를 바라볼 수 있는 전망대 표시도 있습니다. 형님들이 인증샷을 찍기 위해 정상석 주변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군대 동기라는 동기들이라고 하시는데요. 아주 유쾌하신 친구분들이십니다. 같이 저도 껴서 사진을 찍었고요. 백화산에는 이렇게 봉수대도 있습니다. 이렇게 태안 읍내를 굽어보고 봉수대에 대한 안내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편의시설도 잘 마련이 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멋진 바위가 보여서 가보기로 합니다. 멋진 바위 위에 전망대가 지어지고 있는데 아직 공사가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바라보고 이제 다시 군부대 시설 옆으로 이어진 길을 따라갑니다. 기바위에서 길을 받는 형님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삼정승 바위도 있고요. 조금 더 지나가면 이렇게 달마 바위도 있습니다. 태안의 옛 모습을 볼 수 있는 전망대에서 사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조금 더 내려가면 아까 지나쳤던 태을암을 굽어 볼 수 있습니다.
군 시설이 있어서 이용시간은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꽤 근사한 산이었습니다. 아침은 안흥항에서 바지락탕.